안녕하세요. 재활 전문가 에다입니다. 오늘은 어깨 삼각근 운동 방법입니다. 오늘 어깨 운동은 어, 많이들 알고 있는 단순한 이런 레이즈 운동들이 아니라 어깨의 또 다른 기능인 내회전, 안쪽 돌림을 통해서 하는 어깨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깨의 기능, 전면 삼각근과 이 측면 삼각근은 단순히 들어올리는 동작뿐 아니라 안쪽으로 돌려주는 이런 동 기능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 기능을 한번 강화시켜서 하는 어깨 운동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회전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 언밸런스한 덤벨이 필요합니다. 이 조립식 덤벨인데요. 이 무게추가 한쪽에만 있게끔 해서 이 덤벨을, 언밸런스한 덤벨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양쪽에 있는 무게추 있는 덤벨을 하게 되면은 이 내회전에 어, 할 때 필요한 그 저항을 제대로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한쪽에 있는 무게추가 있어야지 내회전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일단 측면 삼각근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발 간격은 십 센티미터 나란히 서시고, 무게추가 이 뒤쪽 하나 이렇게 잡으시고 손바닥이 앞을 보게 돌려주세요. 여기서 천천히 들어올리면 사십오 도. 여기서 손등이 하늘 보게 돌리면서 약간 끌어올리시면요, 스톱, 끝입니다. 세웠다가 돌리시고 스톱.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톱. 자, 이렇게 됩니다. 들어서 돌려주면요, 안쪽 돌림, 내회전하는 기능이 작용이 됩니다. 따라서 무게추가 밑에 있어야 돌릴 때 제대로 네, 저항을 전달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측면 삼각근을 할 수 있고요. 전면 삼각근 같은 경우도 앞쪽으로 들어 올린 다음에 사십오 도 그대로 손등이 하늘 보게 돌려주세요. 끝입니다. 세우고 돌리고, 세웠다가 돌리고, 세웠다가 돌리고, 세웠다가 돌려요. 세웠다가 돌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삼각근의 내회전의 기능을 강화시키는 어깨 운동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어깨 운동 하실 때 하고 나서 마지막 때 한 세트 정도만 이렇게 내회전을 통한 운동을 해서 마무리해주면 어깨는 좀 더, 더 기능적으로 더 강하고 좋게 만들 수 있게 됩니다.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운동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